네, 다음은 우리 황선기님의 시낭송이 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충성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한석산. 세월, 세월이 생각을 앞서는 것일까? 꽃도 인간 시대를 따라가나 보다. 시절 빗긴 꽃이 세상을 황홀하게 하더니만 어느 바람에 지고 지금은 풀꽃인데 때 아닌 꽃바람이 인다. 세상이 너무 춥다. 언제까지나 피어 있을는지. 눈물 없이 고통 없이 피는 꽃 어디 있으랴. 꺾이고 짓밟히고 뿌리채 뽑혀버린 유관순, 안중근, 윤봉길, 내 가슴에 별 같은 먼 그리움. 홍익인간의 정신을 물려받은 흰 광목 저고리 치마 바지에 수건을 머리에 두른 고달픈 인생길에 만난 민초들의 애환이 깃든 무궁화 무궁화로 피어나리라. 보라, 이 나라의 징표 민족혼이여, 불타올라라 결의의 큰 손 백범 김구.
민족의 앞길을 밝힌 도산 안창호, 태극기 애국가 무궁화 국새 나라 문장, 보고 있노라면 뭉클하게 솟아오르는 애국심, 한 조각 붉은 마음 일편단심, 오직 조국을 위해, 아 무궁화 이 땅 위에 아름답게 피었네. 네, 감사합니다.